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일 등으로 꼽고 싶은 짬뽕 드시러 같이 가시죠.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이곳은 엄청난 맛이 있는 곳입니다. 영덕 강구항에 자리 잡은 타이 짬뽕인데요. 저에게는 그야말로 역대급 짬뽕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맛있게 씹어 돌리러 가보시죠. 저녁에 가게 문 닫기 전이라 실내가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손님도 별로 없었고요. 혼자 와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프던지 주방만 바라봤습니다. 이모, 빨리 주세요. 이곳은 불이 꺼져 있더라고요. 아마도 손님이 많을 때 열어두는 곳 같았습니다. 이 가게에 딱 맞는 문구였습니다. 손님도 많고 음식도 직접 만드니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맛에서 느껴지듯 실력도 인정받았더라고요. 셀프바가 있으니 모자란 단무지, 기타 등등 마구마구 가져다 드시고요. 마음껏 드시라네요. 그리고 여기 전기휴무, 브레이크 등 깨알 정보가 있었는데요. 이걸 발견한 곳은 화장실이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메뉴판은 메뉴가 많아도 너무 많더라고요. 정지해서 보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자동 주문이었습니다. 최첨단에 익숙하지 않은 저로서는 난감했는데요. 한참이 걸렸지만 주문에는 성공했습니다. 아주머니께서 마지막 주문이라고 얼마나 빨리 하라고 하시던지. 일단 셀프바에서 단무지 가져왔고요. 차돌 짬뽕입니다. 딱 봐도 먹음직스럽죠. 윤기가 그냥 콸콸콸 흐르더라고요. 우리 권피디 주문한 알짬뽕입니다. 알짬뽕 메뉴가 처음 보는 거라서 그런지 신선하더라고요. 사이드 메뉴에서 계란 주문했고요. 짬뽕 위에 반숙 계란 올리고 드디어 먹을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하고 보는 거지?
일단 불향이 아주 좋습니다. 계란, 계란. 어우, 다른 소고기 짬뽕보다 불향이 아주 좋아요. 뭐 들어가 있는 것은 오징어, 소고기 짬뽕이니까 소고기 차돌박이, 뭐 양파, 돼지고기도 있습니다. 원래 짬뽕에 들어가는 거. 양파도 많이 들어있고. 일단 국물을 맛볼게요. 와우. 우리 권피디 거 국물.
알짬뽕은 평상시에 느끼는 짬뽕 국물. 와, 이건 제가 걸쭉한 국물 좋아하잖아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계란, 면과 함께. 거짓말 안 치고 근래 먹어봤던 짬뽕 중에 일 등. 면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거기에다가 차돌박이 짬뽕이잖아요. 차돌박이 식감까지 예술입니다, 지금. 쫄깃쫄깃 쫀득쫀득 그 느낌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양은 여성분들이 혼자 다 드시기에 많아요. 이게 면도 면이지만 같이 들어있는 양파, 고기, 차돌박이 외에 다른 짬뽕의 일 점 오 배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푸짐하네. 지난번 영덕에서 먹었던 그 해물짬뽕하고는 또 다릅니다. 같은 해물짬뽕 먹고 싶지가 않았어요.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줄 서는 데거든요. 와, 줄 설만 합니다, 진짜. 저는 마감 직전에, 저희는 마감 직전에 와서 먹고 있어요. 와, 불맛을 어떻게 이렇게 냈지? 구독하고 보는 거지? 아니, 주말에 손님이 얼마나 많이 오세요? 몇백 명씩 오세요? 그죠? 일요일 많죠? 와, 땀이 많이 나서 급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방금 일하시는 분께서 주말 일요일 같을 때 손님 정말 많다고 하거든요. 평일에 지나가시다가 기회 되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불향이, 불향이 예술이야.